안녕하세요. 저는 한국환경산업기술원의 리포터 김수연입니다. 녹색 산업, 순환 경제로의 전환에 앞장서는 기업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오늘 다양한 프로그램들 준비하셨다고 하는데요. 너무 기대가 됩니다. 저와 함께 하나하나 체험하러 가보실까요? 네, 제가 지금 있는 곳은 ESG 친환경대전 포럼 현장인데요. 오늘 진행될 ESG 포럼에는 금융위원회, 한국환경연구원 등에서 ESG 금융동향, ESG 규제 동향과 대응 등 ESG 경영이 글로벌 공급망에 미치는 영향을 주제로 다양한 프로그램을 선보일 예정이라고 합니다. 포럼 담당자이신 조우종 책임연구원님 모시고 말씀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먼저 오늘 진행될 포럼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요새 한창 그 기업체에서 유행하고 있는 경영 기조인데요. 올해 이제 그 가장 큰 이슈는 글로벌 공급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1부에서는 글로벌 공급망에 대해서 전문가분들이 강연을 좀 해주시고 계시고요. 2부에서는 내일입니다. 내일은 그 2부에서는 각 기업체들 중에서 우수하게 그거를 실천하고 있는 곳에서 그 사례를 갖다가 발표하는 그런 자리가 될 것 같고요. 그래서 내일은 좀 더 실용적인 어떤 강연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앞으로도 더 많은 분들께서 이 ESG 친환경에 관심을 가지고 또 내년에도 많은 분들이 참여해서 좋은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네요.
저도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예.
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예, 많이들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귀여운 물범이가 반겨주는 홍보관에 찾아왔습니다. 한국환경산업기술원에서 친환경 대전을 맞아 다양한 전시를 준비해 주셨는데요. 이곳은 어떤 곳인가요?
이곳은 한국환경산업기술원 녹색전환지원실의 그린카드 부스라고 합니다.
이 그린카드 부스는 많은 분들께 그린카드 제도를 안내해드리고 소개해주는 전시를 많이 준비했는데요. 다양한 참여 프로그램도 같이 준비되어 있고 그 참여 프로그램을 통해서 녹색 소비 생활을 그린카드와 함께 했을 때 얻을 수 있는 여러 경제적인 혜택도 함께 쉽게 설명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린카드에는 대표적으로 어떤 유용한 혜택들이 들어있나요?
네, 그린카드의 대표적인 혜택은 녹색 제품 구매 시 최대 15%까지 현금화 하실 수 있는 에코머니 포인트를 적립해주고 있는 그런 혜택을 제공해드리고 있어요. 뿐만 아니라 대중교통을 이용하시는 분들께서도 최대 20% 에코머니 포인트를 적립해주고 있는 그린카드입니다.
그러면 우리 연구원님께서는 그중에 어떤 혜택을 가장 많이 사용하세요?
제가 말씀드린 그 두 가지를 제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데요. 저는 그린카드 발급받은 지 5개월 정도밖에 되진 않았는데 벌써 한 6만 포인트 이상을 제가 적립을 했어요. 되게 쏠쏠한 혜택이 있으니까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진짜 쏠쏠한 것 같아요. 네, 오늘 말씀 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더 좋은 혜택들 기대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환경표지 인증관 어떤 곳인가요?
환경표지 인증관에서는 일상생활 속에서 찾아볼 수 있는 생활 밀착형 환경표지 인증 제품을 전시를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안에서 재밌는 체험들도 많이 하고 계신 것 같은데 어떤 프로그램들 준비하셨나요?
네, 환경표지 인증받은 완구류들로 재밌는 체험 프로그램 준비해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좋은 말씀 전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다양한 친환경 제품들 많이 많이 선보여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 ESG 친환경 대전 현장에 정말 많은 분들 함께 해주고 계신데요. 우리 참관객 한 분 모셔서 함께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혹시 ESG 친환경 대전 어떻게 알고 오게 되셨나요?
저는 이제 지인이 이제 친환경 분야에 관심이 많아서 좀 지인 소개로 오게 된 게 커요.
그렇다면 오늘 이제 쭉 둘러보셨고 또 둘러보실 텐데 가장 관심 가는 부스나 프로그램 있으셨을까요?
지금 기억에 남는 게 제가 개를 키우는데 개 키우는 사람들이 배변 봉투 치우는 게 좀 처치 곤란이거든요. 변기에 바로 버려서 보내드릴 수 있는 그런 제품이 있더라고요. 나오면 너무 좋을 것 같고 기억에 많이 남습니다.
네, 정말 흥미로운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남은 시간도 즐겁게 관람하시고요. 말씀 나눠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름부터 특별한 이 특별관, 어떻게 만들어지게 됐나요?
네, 환경표지라는 게 보통 제품에만 인증이 되고 부착되는 줄 아실 텐데요. 실제 친환경 서비스를 제공한 품목에도 인증이 된다라는 걸 알려주고 싶었어요. 그래서 환경표지 서비스를 저희가 전시를 했는데 대표적으로 차량 공유나 호텔 그리고 또 세탁 서비스 등이 현재 환경표지 서비스를 받고 있습니다. 제품하고 마찬가지로 서비스가 제공되는 전 과정에 걸쳐서 자원을 절약한다던가 또 녹색 제품을 구매한다던가 등의 환경 경영을 하는 기업한테 환경표지 서비스를 인증해드리고 있는데요. 사실 제품과 서비스에 대한 홍보를 또 저희만큼 못지않게 앞장서서 해주는 아주 착한 기업이 있어서 오늘 특별관에 함께 또 저희가 모셨습니다. 그게 바로 SKC의 마이그린 플레이스 어플인데요. 환경 게임 앱을 이용해서 저희 환경 표지를 홍보하는 데 널리 앞장서주고 계십니다.
네, 친환경 제품뿐만 아니라 친환경 생활 서비스까지 제공을 해주신다고 하니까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더 많은 분들께서 이 녹색 생활 실천을 하실 수 있도록 많은 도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친구들, 안녕.
안녕.
안녕. 오늘 엄마랑 왔어요?
아니요, 할머니랑 엄마랑.
할머니랑 엄마랑 뭐 하러 왔어요?
체험학습하러 왔어요.
우리 그러면은 친구들은 평소에 재활용 뭔지 알아요?
네, 전 재활용을 어린이집 때도 하고 재활용한 종이로 예쁜 것도 만들고 있어요.
아, 그러면은 앞으로도 재활용 이런 친환경에 많이 많이 관심 가져주실 거죠?
네.
네, 감사합니다. 안녕. 오늘 ESG 친환경 대전을 둘러봤는데요. 마지막으로 그린워싱에 대해서 알 수 있는 환경성 표시 광고 부스가 있다고 해서 방문해봤습니다. 지금 뒤쪽으로도 너무 재밌는 이벤트가 진행 중인 것 같은데 저도 한번 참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거 한번 참여해볼 수 있을까요?
네, 저희 시간 제한 있어가지고 1분 30초 드릴게요.
네. 아, 네.
시작.
<laughs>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아닌데.
5, 4,
벌써 1분 30초가 벌써 다 됐어요?
1.
아, 이거 너무,
수고하셨습니다.
너무, 너무 어려운데요? 이거? <laughs> 1분 30초가 너무 빨리 가는데요? 아, 아쉽네요.
네, 이곳에서 제품을 구매할 때 또 알아가면 좋은 정보들이 많다고 해서 찾아왔는데 저희가 대표적으로 어떤 정보 알아가면 좋을까요?
일반 소비자분들께서 그린워싱으로부터 피해를 이제 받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친환경 제품을 사기 전에 한 번 더 친환경 제품이 진짜 친환경에 해당하는지, 그리고 무독성 제품, 인체 무해 제품들도 진짜로 그런 피해가 없을지를 제대로 저희가 설명을 해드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정말 많은 분들께 유용한 정보가 될 것 같은데요. 마지막으로 우리 소비자분들께 한 말씀 해주신다면?
네, 친환경 소비를 하실 때 꼭 이 제품이 친환경인지 한 번 더 생각하시면서 제품을 구매하실 수 있고, 저희 기술원에서 부여하는 친환경 마크가 꼭 있는지도 한 번 더 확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우리 소비자분들께서 이런 유용한 정보들을 통해서 앞으로 더욱더 안전한 친환경 제품 사용하실 수 있도록 앞으로도 많은 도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아, 이곳은 어떤 곳인가요?
이끼하고 테라리움 작업을 하는 공방입니다. 스튜디오 공방이고요. 버려지는 어항이라든지 유리용기 이런 데다가 작업을 하는 스튜디오입니다.
아, 저도 한번 체험을 해보고 싶은데 혹시 이거를 잘 키울 수 있는 그런 꿀팁 같은 게 있을까요?
네, 유리 공병 안에 테라리움이 좋은 거는 식물 잘 죽여요 하시는 분들은 뚜껑을 닫아서 물 스프레이 하시고 하면은 애들이 잘 자라요. 그래서 보통 식물 화분에 키우신 것보다 훨씬 용이합니다. 그리고 물도 자주 안 주셔도 되고요. 네.
제가 키우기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럼 한번 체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탄소중립, 순환경제, 녹색 소비를 아우르는 국내 유일의 녹색산업 비즈니스의 장, 2023 대한민국 ESG 친환경 대전. 특히 이번 친환경 대전에서는 많은 분들께서 궁금해하실 친환경 제품들과 녹색 생활 실천을 위한 제도 등 여러 가지 유익한 정보들 알아볼 수 있었고요. 또 참가 기업들의 뜨거운 열정까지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한국환경산업기술원은 지속가능한 사회 구현을 위해서 앞으로도 매년 대한민국 ESG 친환경 대전을 개최할 예정이니까요. 올해 아쉽게 함께하지 못하셨더라도 내년에는 꼭 함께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